지구가 자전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46억 년 전 태양계가 생성될 당시 수소와 헬륨으로 이루어진 거대한 가스와 먼지 구름이 있었습니다. 이 가스와 먼지 구름이 뭉쳐져 여러 개의 행성이 만들어졌는데 이때 뭉쳐진 가스와 먼지의 입자들은 서로 간의 중력이 증가하면서 일정한 방향으로 돌기 시작했습니다. 각운동량 보존 법칙에 따라 이 움직임은 계속되어 점점 더 빨라졌고 결과적으로 현재의 자전 속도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지구의 자전으로 인해 태양과 별의 일주운동이 발생하여 낮과 밤이 생기며 지구 표면의 바닷물은 달의 인력 때문에 달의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부풀려 올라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또한 지구의 자전 속도는 100년에 0.002초씩 느려지고 있으며 만약 지구의 자전이 멈춘다면 적도의 바닷물이 모두 극지역으로 이동해 모든 대륙이 연결되지만 일부 중위도 지역을 제외하고는 인류가 살 수 없는 환경이 된다고 합니다. 각운동량 보존 법칙은 계의 외부로부터 힘이 작용하지 않는다면 계 내부의 전체 각운동량이 항상 일정한 값으로 보존된다는 법칙입니다. 반지름과 회전 속도가 반비례하며 회전하는 피겨스케이팅 선수의 회전 동작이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작용하는 회전력으로서 힘의 모멘트의 합이 0이라면 그 물체의 각운동량은 시간이 지나도 달라지지 않으면 크기가 있는 물체의 외부의 힘이 작용하지 않거나 작용하더라도 외부 힘의 모멘트의 합이 0이라면 물체의 전각운동량은 보존됩니다. 지구가 공전하는 이유는 태양의 중력 때문입니다. 46억 년 전 태양계가 생성될 당시 수소와 헬륨으로 이루어진 거대한 가스와 먼지 구름이 있었는데 이 가스와 먼지 구름이 뭉쳐져 여러 개의 행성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때 뭉쳐진 가스와 먼지의 입자들은 서로 간의 중력이 증가하면서 일정한 방향으로 돌기 시작했고 각운동량 보존 법칙에 따라 이 움직임은 계속되어 점점 더 빨라졌습니다. 지구의 공전으로 인해 지구에 입사되는 태양에너지의 변화가 일어나며 이를 통해 지구상의 계절 변화와 낮과 밤의 길이 변화가 나타납니다. 또한 지구의 공전 궤도와 자전축의 기울기와 관련하여 지구상의 다양한 자연재해와 기후 변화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즉 지구의 자전과 공전은 지구와 태양 사이의 상호작용과 중력에 의해 일어나는 현상으로 지구상의 생명체와 생태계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태양의 중력은 태양이 다른 물체나 천체를 끌어당기는 힘을 의미합니다. 태양은 매우 큰 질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변의 모든 물체를 끌어당깁니다. 지구 역시 태양의 중력에 의해 공전하고 있습니다. 중력은 질량을 가진 물체 사이의 인력으로 우주의 어떤 두 물체 사이에 존재하는 보편적인 힘이며 그것들을 서로를 향해 당깁니다. 전자기 및 핵력과 같은 다른 기본적인 힘과는 달리 중력은 항상 작용힘이며 무한한 거리에 걸쳐 작용합니다. 지구에서 중력은 우리를 땅에 닿게 하고 물체가 떨어질 때 떨어지는 현상을 일으키는데 많은 연관이 있습니다.
지구의 중력은 행성의 질량 때문에 상대적으로 강합니다. 태양 주위를 도는 행성에서부터 나무에서 떨어지는 사과에 이르기까지 중력은 우리 주변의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치며 태양계에서 태양을 제외하고 수성, 금성, 지구 등 모든 행성이 공전하는 이유는 태양의 중력이 세기 때문입니다. 우주의 모든 행성은 자전합니다. 행성은 스스로 회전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이를 자전이라 부르며 행성이 자전함으로써 하루의 개념이 생기게 됩니다. 자전 주기는 행성마다 다르며 목성은 9시간 50분, 토성은 10시간 30분, 천왕성은 17시간, 해왕성은 16시간, 명왕성은 153시간 등의 자전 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행성이 자전하는 이유에 대한 유력한 가설은 항성과 행성이 형성되었을 때의 흔적이라는 것입니다. 이들 천체는 가스 구름이 서로 뭉치면서 형성된 결과물인데 이 가스 구름은 소용돌이 치는 형태로 빙글빙글 돌면서 뭉칩니다. 마침내 모든 물질들이 뭉치면 하나의 천체가 되는데 이 천체가 형성되는 과정에서의 빙글빙글 도는 운동을 관성의 법칙에 의해 가지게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돌게 되는 것입니다. 초기 가스 구름의 회전이 매우 느리다 하더라도 가스가 뭉쳐 천체가 되는 과정에서 각 운동량 보존 법칙에 의해 회전 속도는 매우 빨라집니다. 이를 자전이라고 부릅니다. 이 영상은 유튜버 소희아빠가 AI를 기반으로 제작한 영상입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